한국 셔틀콕, 수디르만컵 아쉬운 준우승. 소득도 있었다. 선수 개인용품 공식 허용 셔틀콕, 외교 확대 안세영 성공복귀. 한국 배드민턴 대표팀이 제19회 세계혼합단체 선수권대회 수디르만컵을 2회 연속 준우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박주봉 감독의 첫 지휘와 부상에서 돌아온 안세영 선수의 활약으로 관심을 모았지만 단체전 종목별 전력에서 앞선 중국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쉬움 속에서도 여러 의미 있는 소득을 거뒀습니다. 대한배드민턴협회 김동문 회장은 귀국 인터뷰에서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과 권리 보호를 위해 라켓, 신발 등 주요 용품에 대한 개인 후원 계약을 공식 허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안세영 작심 발언 사태를 계기로 불거진 선수 개인 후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조치로 선수단에는 큰 희소식입니다. 또한 박주봉 감독은 선수들과의 상결례 방식을 바꾸는 등 경직된 대표팀 문화를 개선하고 선수 자율성을 높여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허벅지 부상 공백기를 가졌던 안세영 선수는 이번 대회 5경기에 출전해 모두 완승을 거두며 성공적인 복귀를 알렸습니다. 특히 결승전에서 세계 2위 왕즈이에게 승리하며 한국의 유일한 1승을 책임지는 등 변함없는 세계 최정상급 기량을 선보였습니다. 외교적 성과도 있었습니다. 김동문 회장은 BWF 신임 회장과 만나 유소년 국제교류 확대 등을 합의했으며 김중수 아시아 배드민턴연맹 회장은 BWF 이사로 재선출돼 한국 배드민턴의 국제위상을 높이고 향후 국제대회 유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